안녕하세요. 영화 층간화음을 연출한 양선민입니다. 영화 층간화음은 학교폭력을 소재로 하고 있는데요. 층과 층 사이를 넘어 솔직하게 소통하자는 주제를 담고 있습니다. 영화에서 주인공 혜원은 학교에서 한 아이를 집단 따돌림하는 친구들 사이에 끼지 못하고 외로움을 타는데요. 혼자 있고 싶어서 가는 샤워실에서 다른 층의 노랫소리를 듣게 되고 위로받게 됩니다. 그 노래를 부른 사람을 찾던 혜원은 사실 그 사람이 자신의 친구들을 괴롭혔던 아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다가갈지 말지에 대해 다시 고민하게 됩니다. 이 영화를 보시고 자신도 혜원처럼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지 않았던 적이 있으셨는지 한번 질문해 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야, 뭐 하느라 들어오는 소리도 못 듣는데. 나가자.
어디 가게?
나연이 어머니가 고기 사주신다 해갖고. 빨리 나와리.
나 살 빼야 되는데. 안 가도 돼.
야, 니 미쳤나? 아, 고기 사주신다는데? 갑자기 뭔 다이어트야.
야, 나 어제 진짜 큰일 날 뻔했다.
왜, 왜, 왜?
아니, 그 애들이랑 통금 시간 다 같이 늦었잖아. 어. 그래가지고 한 명씩 그 씨씨티비 없는 데 있지. 거기로 한 명씩 가는데 거기 바로 앞에서 사감쌤이 담배 피고 있는 거야. 아, 아 그래가지고 내가
어디서 갔다 왔는데?
아, 그 사거리에 타르트집.
아...
야, 거기 알바생 진짜 잘생긴 거 알아?
알아, 알아, 알아. 나 거기 갔었거든? 근데, 진짜 서강준 차은우 합쳐놓은 것처럼 진짜 개잘생겼어.
근데
미쳤어. 야, 우리 다 같이 가보자.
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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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, 거기 블루베리 타르트 진짜 맛있어.
엥? 블루베리 타르트가 맛있었다고? 거기 타르트 공장만 나던데? 야, 케이크가 더 나을걸?
나 딸기 케이크 진짜 좋아하는데!
케이크 진짜 맛있어. 거기 꼭 가자. 진짜 꼭 가자. 좀 그런가?
조용히 좀 해줘라. 자습 시간이잖아.
아, 알았어.
시험 끝났는데 아직도 공부하는구나. 멋있다.
어차피 헤드폰 낄 거면서 왜 저래?
좀 꼽주는 것 같긴 하노.
몰라, 효빈이잖아. 이해해주자.
왜? 효빈이 왜?
엄마가 들었는데 걔가 중학교 때 왕따? 당해가지고 사회성이 없대. 원래 그런 애래.
아...
뭐라 할까?
아야, 하지 마.
아, 왜? 재밌잖아.
아, 하지 마, 하지 마.
너 왜 착한 척하냐?
어?
장난 장난 장난.
우리 언제 갈래?
어, 내일? 아, 수요일 날 가자, 수요일.
수, 수요일.
아, 우리 방과 후 끝나고 가자. 어, 일곱 시 반쯤.
아, 나 근데 진짜
야, 방과 없는 날, 방과 없는 날 가자.
어.
붙들 수 없는 꿈의 조각들은 하나둘 사라져가고 쳇바퀴 돌듯 끝이 없는 방황에 오늘도 매달려가네.
무슨 일 있어?
나 이거 숨겨놨는데 사감쌤이랑 눈 맞춰갖고. 아, 들킨 줄 알았다.
야, 빵 가서 먹어.
민주가 여기서 먹어도 된다는데? 너도 같이 먹자.
어, 우리 머리 먹고.
맞지 마.
야, 혜원, 어디가?
어, 냉장고.
어. 야, 니거 나무젓가락 써도 되나?
어, 써.
오케이.
붙들 수 없는 꿈의 조각들에
붙들 수 없는 꿈의 조각들은 하나둘 사라져가고 쳇바퀴 돌듯 끝이 없는 방황에 오늘도 매달려가네. 거짓인 줄 알면서도 겉으론 감추며 한숨 섞인 말 한마디에 나만의 진실 담겨 있는 듯 이제와 뒤늦게 무엇을 더 보태려 하나 귀 기울여 듣지 않고 달리 보면 그만인 것을 못 그린 내 빈 곳 무엇으로 채워지려나. 차라리 내 마음에 비친 내 모습 그려가리.
엇갈림 속에 긴 잠에서 깨면 주위엔 아무도 없고.
어.
개안나.
쟤 왜 저래? 지가 부딪혀놓고
좀 야려보잖아.
야, 듣겠다.
아, 헤드폰 꼈잖아. 어떻게 됐냐?
야, 나 맨날 든 생각인데 쟤 약간 타조 닮았지 않나?
그 동물 다
어.
잘 찾는다.
그 눈 완전 이렇게 뱅그랗고 이렇게 이렇게.
맞아, 이렇게. 야, 진짜 똑같지 않냐? 사진 아니야 그냥?
걔 똑같이 생겼어.
헤어다.
봐봐.
좀 닮지 않았어?
생겼는데?
똑같다 완전.
진짜 잘.
아니 진짜 내 생각엔 눈부터 일단 똑같아. 지금 쟤 지금 얘를 보는 것 봐. 목 이렇게 길고 눈 엄청 동그래.
똑같이 생겼어.
약간 원숭이랑 유사하는 거 아니야? 아, 그냥 유사할 수 있어.
묻진 않아도 나는 알고 있는 곳,
약간 잘했다. 야, 진짜 똑같은 거야.
나 이번에 솔직히 좀 잘한 것 같아.
인정 인정.
그곳에 가려고 하네. 근심 쌓인 순간들을 힘겹게 보내며 지워버린 그 기억들을 생각해내곤 또 잊어버리고
나 말하는데 비엔이 막 했었어.
이제와 뒤늦게 무엇을 더 보태려 하나.
근데 막 걔가 하트를 막 쌤이 막 묻는 거야. 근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냥 막 그냥 딴 말로 막 돌리고 막 자연스럽게 말 좀 씹고 막 그랬거든.
귀 기울여 듣지 않고 달리 보면 그만인 것을 못 그린 내 빈 곳 무엇으로 채워지려나.
근데 막 걔가 내가 뭐 해 하면 막 이러고 막 그러는 거야. 근데
차라리 내 마음에 비친 내 모습 그려가리.
붙들 수 없는 꿈의 조각들은 하나 둘 사라져가고 쳇바퀴 돌듯.
그치? 모시고라고 했지. 그럼 객체 높임 쓴 거예요? 안 쓴 거예요? 그쵸? 데리고가 아니라 모시고라고 어휘를 바꿔버렸죠. 그쵸? 그러면은 할머니는 객체 높임을 쓴 겁니다. 그 다음에 상대 높임. 듣고 있는 사람이죠. 그쵸? 네. 그쵸? 듣고 있죠? 높인 거예요. 저도 지금 여러분들한테. 그것처럼 마찬가지로 상대 높임.
혜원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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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혜원. 헐, 너 울어? 야, 나는 너 자는 줄 알았어.
아, 아니야. 괜찮아.
야, 밥 먹으러 가자.
지금 삼 교시 아니야?
너 계속 잤어. 머리 봐라. 가자.
혜원, 안 오고 뭐하노? 야, 혜원, 기숙사 갈 거지?
어, 나 어디 좀 들렸다 가려.
아,
먼저 가.
그래.
효빈아, 기숙사가?
응.
너 사 층이지? 나는 삼 층인데. 아, 너 유재하 노래 좋아해?
네가 그건 왜?
나도 그 노래 진짜 좋아하거든. 너 그 내 마음에 비친 내 모습 알아?
네가? 그런 노래 안 좋아할 줄 알았는데 의외네.
노래 진짜 좋잖아. 가사도 너무 좋고.
근데 내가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았어? 너 내 공책 봤어?
아, 그 지나가다가 우연히.
그럼 자퇴 신청서도 봤어? 그걸 왜 맘대로 봐?
미안. 우연히 봤어. 그 혹시 말할 사람 필요하면.
내가 너한테 왜? 동정해서 이러는 거야?
아니, 아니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니야.
그럼 뭔데?
그, 그 나도
할 말 없으면 갈게. 그럼 뭔데?
그 붙들 수 없는 꿈의 조각들은 하나 둘 사라져가고
쳇바퀴 돌듯 끝이 없는 방황에 오늘도 매달려가네. 거짓인 줄 알면서도 겉으론 감추며 한숨 섞인 말 한마디에 나만의 진실 담겨 있는 듯 이제와 뒤늦게 무엇을 더 보태려 하나 귀 기울여 듣지 않고 달리 보면 그만인 것을 못 그린 내 빈 곳 무엇으로 채워지려나. 차라리 내 마음에 비친 내 모습 그려 가리.
엇갈림 속에 긴 잠에서 깨면 주위엔 아무도 없고 묻진 않아도 나는 알고 있는 곳 그곳에 가려고 하네.
그곳에 가려고 하네. 근심 섞인 순간들을
근심 쌓인 순간들을
힘겹게 보내며 지워버린 시간들을 생각해내고 또 잊어버리고
보내며 지워버린 그 기억들을 생각해내고 또 잊어버리고
이제와 뒤늦게 무엇을 더 보태려 하나 귀
무엇을 더 보태려 하나 귀
듣지 않고 달리 보면 그만인 것을 못 그린 내 빈 곳 무엇으로 채워지려나. 차라리 내 마음에 비친 내 모습 그려가리. 안녕.
별 헤는 밤이면 들려오는 그대의 음성, 하얗게 부서지는 꽃가루 되어 그대 꽃 위에 안고 싶어라.